네, 안녕하세요. 세종클래스의 박세정입니다. 오늘 삼, 사 학년 초등 사각형 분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오늘은 성취 기준은 하나예요. 하나지만 이게 분류를 한다는 거에 대한 이제 감을 좀 잡을 수 있는 단원이거든요. 그리고 이 단원을 좀 대충대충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제대로 배우면 외울 게 좀 적고 어 이게 제대로 안 배우기 시작하면은 암기해야 될 게, 외워야 될 게 되게 많아지는 그런 단원입니다. 그래서 그 왜 그런지에 대해서 오늘 강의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은 저번 시간에 삼각형 말씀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사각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. 그래서 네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이죠. 이제 둘러싸인이라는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시면 이전 단원 한번 봐주시고요. 그 둘러싸인 경우 여기 보시면 세, 선분이 네 개죠. 여기 보면은 여기 두 점을 이렇게 이어가지고 선분이죠. 선분 네 개, 둘, 셋, 넷. 선분 네 개로 둘러싸여 있으면은 이거를 우리가 사각형이라고 부릅니다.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것도 사실 사각형이긴 하죠. 이 정의에 따르면. 근데 이렇게 그 안쪽에 평각보다, 지금 평각이 기억나시나요? 이렇게 평각은 이렇게 반직선 두 개가 이렇게 돼가지고 직선처럼 보이는 이런 걸 평각이라고 하거든요. 이 평각보다 크거나 또는 같은 각을 가진 사각형은 분류해서 일단 초등학교 때는 제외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사각형의 안쪽의 각이 평각보다 크면은 이거는 초등학교에선 다루지 않습니다. 사각형이라고 부르지 않아요. 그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이제 또 지오지브라 들어가서 우리가 네, 지오지브라거든요. 로그인 하시고 지오지브라 들어가서 계산기 시작하기 사각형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 기하 눌러주시고 여기 뭐 축 보이기나 이런 게 있으면 다 꺼주시고요. 이렇게. 그리고 다각형 눌러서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사각형 됐죠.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끝으로 맺어주시면은 다각형이 됩니다. 여기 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. 이따가 나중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됐습니다. 넘어갈게요. 그리고 사각형이 정말 다양하게 나올 수 있죠. 다 사각형인데 우리가 또 사각형을 특징을 가진 사각형들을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우리 평행이라는 거 배웠잖아요. 평행, 평행 두 직선이 이제 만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마주보는 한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의 경우에는 우리가 사다리꼴이라고 불러, 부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다리꼴이라고 부르는 조건은 여기 보시면 평행하다는 표시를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 화살표 두 개로. 네. 그래서 마주보는 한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우리가 사각형이라고 합니다.
어, 아니, 아니요. 다시 사다리꼴은 마주보는 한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, 그걸 사다리꼴이라고 해요. 이쪽은 평행을 안 하죠. 보면 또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요. 이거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이에요. 그래서 여기도 평행하고 얘도 평행하고 이거랑 이거랑 평행하고요. 얘랑 얘랑 평행한다는 뜻으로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삼각형 때도 배웠듯이 정삼각형, 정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도 부를 수 있었죠. 이렇게 세 개가 다 같으니까 두 개만 같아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죠. 그러면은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죠. 왜냐면 여, 여기 한 쌍의 변이 평행을 하니까. 네. 근데 이제 사다리꼴이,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 아닐 수도 있겠죠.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 아닐 수 있어요. 예, 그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이따가 그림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와 두 각의 크기는 같다라는 성질이 있거든요. 평행사변형, 그러니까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면은 예를 들어서 요 각, 요 각의 크기랑 요 각의 크기랑 서로 같다고 합니다. 이렇게 세 개씩 할까요? 이렇게. 네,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이제 중학교 때 다시 배우니까요. 일단은 그렇, 이제 그럴 것 같지 않나요? 딱 보니까. <laughs> 네. 그래서 이, 오늘이 아니고 이제 삼, 사학년 마지막쯤에 이제 각도라는 걸 배우는데 그때 한번 각도기로 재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두 변의 길이도 같다는 거죠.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대요. 또 이 길이랑 이 변의 길이도 같다. 평행사변형은 특징이 되게 많죠. 그리고 다음 나오는 게 직사각형인데요. 직사각형은 사각형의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합니다. 이 각이 직각이기만 하면은 네 개 다 직사각형이라고 해요. 그래서 우리 앞에서 배웠지만 직사각형은 사다리꼴이라고 부를 수 있죠. 이렇게 네 각이 너무 다 같으면은 얘랑 얘랑 평행할 수밖에 없거든요. 이것도 왜 그런지는 중학교 때 배우는데 일단은 그냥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그려보시고 측정을 해보시면 되겠죠. 이것도 보시면 직사각형이 네 각이 모두 직각이면 이쪽이랑 이쪽이랑 길이가 같다고 합니다. 네. 그리고 마름모 같은 경우, 마름모라고 부르는 건 뭐냐면 이 각이 좀 달라도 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면 이걸 마름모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마름모는 사다리꼴이고 또 사다리꼴은 마름모가 아니에요. <laughs> 조금 헷갈리죠? 마다, 마름모는 사다리꼴인 이유가 뭐냐면 네 변의 길이만 같으면 얘랑 얘랑 평행하게 됩니다. 왜 그럴까요?
신기하죠? 그리고 얘랑 얘랑도 평행하게 돼요. 그래서 한 쌍에 한 쌍만 평행해도 사다리꼴이라고 불러도 되죠. 그죠? 근데 한 쌍이 아닌 두 쌍도 평행하니까 사, 평행사변형이라고 불러도 돼요. 이거 정말 많이 헷갈려 하는데요. 그래서 우리가 사각형 이름 붙일 때는 이런 특징이 있으면은 이런 이름을 붙인다. 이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됐죠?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요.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이라고 부르려면 내 각의 크기와 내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돼요. 그래서 사각형은 네 각의 크기가 다 같으면은 이렇게 직각이 네 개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네 개가 전부 다 같을 때 직각이 아닐 수가 없어요. 이것도 왜 그럴까요? 이것도 중학교 때 배웁니다. 그래서 이제 그냥 이렇게 있다 정도만 일단 초등학교 때 이해해 주시고, 그 초등학교 때 지금은 이렇게 각각의 사각형의 특징, 요것들을 정확하게 어, 외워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고 또 마름모예요. 왜냐하면 직사각형은 네 각의 크기가 다 직각이면 직사각형이었잖아요. 이게 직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고, 또 마름모라고도 부를 수 있네요. 왜냐하면 변의 길이가 다 같으니까. 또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를 수 있고 사다리꼴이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. 음, 아주 다 부를 수 있네요. 반대는 또 안 되죠. 직사각형, 마름모, 평행사변형, 사다리꼴은 정사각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. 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그림 하나만 이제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 사각형이 여섯 개가 있는데 이 여섯 개는 모두 다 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왜냐면 그 네 개의 변으로 둘러싸여 있잖아요. 네 개의 변으로 다. 맞죠? 다 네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것도 사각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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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각형 부를 수 있어요. 그리고 사다리꼴은 이 사각형 빼고는 이거 다 사다리꼴이라고 또 부를 수 있어요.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는 다 사다리꼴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. 왜냐면 하나만 평행하면 사다리꼴이라고 부를 수 있거든요. 평행사변형도 얘랑 얘랑 평행해요. 또 얘랑 얘랑 평행하고, 그래서 마름모도 평행합니다. 다. 그래서 다 사다리꼴이라고 부를 수 있고, 평행사변형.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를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사다리꼴 중에 평행사변형이 아닌 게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평행사변형은 이게 두 개가 평행을 해야 되잖아요. 두 쌍이. 두 쌍이 평행을 하면 평행사변형이죠. 한 쌍만 평행하면 사다리꼴이라고 불러야 되고, 두 쌍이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. 근데 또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이라고 불러도 되고 사각형이라고 불러도 되는 거죠. 네, 요거 좀 헷갈릴 텐데 이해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직사각형. 직사각형의 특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이면 직사각형이라고 부르죠. 네, 어렵지 않죠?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이걸 그냥 일단 외워주셔야 돼요. 네, 이해되셨죠?
그리면 여기 보시면은 마름모, 적사각형, 정사각형은 마름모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근데 직사각형은 마름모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. 네, 직사각형은 그 마름모라고 부를 수 없는 경우가 변의 길이가 다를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직사각형이 이제 직사각형이 변의 길이까지 같으면은 정사각형이 되고, 또 정사각형은 마름모라고 부를 수 있죠. 네, 그래서 요거 두 개는 마름모라고 부르고 이거는 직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마름모랑 직사각형의 성질을 모두 가진 거를 정사각형이라고 부릅니다. 네, 그래서 이 표를 그릴 수 있으면 좋고요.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일단 요거를 잘 보고 생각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각형의 분류 일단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. 이따 또 나중에 뒤에 단원에서 한번 더 복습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. 그때 한번 다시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복습하는 활동으로. 네, 지오지브라로 이렇게 사각형 그리는 것도 배워봤고요. 요거는 지청 끄고, 그래서 이 각각의 성질, 일단 정, 직사각형, 정사각형, 사다리꼴, 평행사변형, 마름모를 이해하고 그 성질을 탐구하고 설명할 수 있다. 그래서 이 각각의 특징을 일단 외우는 게 중요하고요. 이거에 이게 왜 그런지, 이게 되면서 정해지는 성질 같은 것들은 이제 중학교 때 제대로 배우니까요. 분류하는 거에만 좀 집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거 체크해서 이제 완료됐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인공지능 활용해서 문제도 풀어보시면서 이 개념들에 대해서 익숙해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